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업과 경매 매수 대리업을 하고 있는 첫번째 부동산 대표 정현숙입니다. 첫번째 부동산은 좋은 부동산 물건을 발로 뛰거나 분석하는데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물건은요, 평택 동삭동에 있는 이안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위치도 괜찮고 사십구 퍼센트 진행이 되어서 가격도 좋습니다. 물건의 위치를 보시게 되면은 여기가 평택 이안 아파트고요. 지제역까지는 직선거리로 이 킬로미터에 있고 삼성 캠퍼스까지도 삼 점 오 킬로미터에 있습니다. 여기가 사십오 번 국도인데요. 이렇게 나오자마자 이 사십오 번 국도를 타고 평택 시내 어디든 갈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평택에 살아보니까 이 사십오 번 국도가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바로 맞은편에 초등학교가 있고 중학교, 여자고등학교가 도보에 있습니다. 좀 더 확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문에서 나오자마자 이렇게 버스 정류장이 바로 앞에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상권이에요. 이렇게 학원들도 있고 상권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이쪽도 이렇게 중심 상업지역으로 해서 상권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더샵 일 차, 이 차, 삼 차 중간에 있는 이런 상권인데요. 이렇게 후문으로 나오자마자 이 상권을 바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이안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상권 이용하기도 편리하고 초등학교, 어린이집, 이렇게 공원들, 작은 공원이지만 공원이 옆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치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렇게 지도상으로 보시게 되면은 주변 아파트들이 전부 준신축급에 해당합니다. 준신축급에 이렇게 해당하고 있기 때문에 얘네, 얘가 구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가격면에서는 괜찮습니다. 이공이이 타경의 오공공팔사이고요. 소재지는 동삭동 육오공 백이 동 십이 층 천이백삼 호 동삭동 평택 이안 아파트입니다. 건물 면적은 팔십사 점 팔칠 평인데요. 이게 전부 다 공간 면적에 따라서 조금 다르기 때문에 이 아파트는 한 삼십일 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경매이고요. 감정가는 이십이 년 기준으로 해서 삼억 이천육백만 원으로 감정을 했고요. 두 번 유찰되어서 일억 오천구백칠십사만 원으로 출발을 하는데요. 이십사 년 삼월 십구일입니다. 가격 괜찮습니다. 매각 조건으로 보시게 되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다. 요 대항력 있는 임차인 자세히 볼 필요가 있는 그런 물건인 것 같습니다. 매각 물건 현황 보시게 되면은 대지권은 일억 육천삼백만 원으로 감정평가를 했고요. 건물 가격도 일억 육천삼백만 원으로 감정평가를 해서 삼억 이천육백만 원인데요.
사용 승인일이 이천오 년 일월 이십사일이다 보니까 거의 이십 년 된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정평가 요양을 보시게 되면은 주변에는 단독주택, 아파트, 다세대주택, 점포, 근린생활시설, 근린공원이 혼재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교통도 괜찮고 상가들도 꽤 많아서 살기는 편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주변에 공원들도 있습니다. 대중교통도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십이 층 중에 십이 층이라는 거. 해당 평형형은 삼십일 평형 단일 세대이고요. 이백육십삼 세대입니다. 세대수는 조금 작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건폐율 보면 굉장히 쾌적할 것 같은데 여기가 지상 주차장이다 보니까 조경은 좋지는 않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오 년 일월 이십사일이고요. 임차인 현황 보시게 되면 말소 기준 권리가 이십 년 오월 이십이일인데요. 이분은 전입일자가 십구 년 이월 십사일입니다. 확정 배당일자는 뒤로 되어 있는데 보증금은 이억 삼천인데요. 자세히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게 인수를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좀 아리까리한데 제가 봤을 때는 인수 안 해도 되는 그런 물건인데 좀 더 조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차이는 채무자 겸 소유자의 주민등록상 동일 세대라고 되어 있습니다. 등기부 현황 보시게 되면은 이십 년 오월 이십이일 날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되어 있고요. 일억 육천사백이 되어 있고 현재 우리 임차인은 십구 년도에 들어와 있잖아요. 그리고 확정일자가 이십이 년도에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십이 년도, 이십 년도에 같이 말소 기준 권리로 해서 일억 천팔백팔십만 원 한국주택금융공사 말소 기준 권리가 있고 그 이후로는 소멸되어 있는데 매각 조건 현황 보시게 되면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다고는 보여집니다. 제가 대구 있을 때 이안 아파트를 살아봤어요. 방들이 좀 널찍널찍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발코니 공간이 있어서 이게 확장했는 거와 안 했는 거에 따라서 전월세 시세라든지 매매 시세가 조금 다를 수 있다라는 생각은 들고요. 쓰리베이 구조라고 보면 됩니다. 여기 아파트 세대수가 이백육십삼 세대이기 때문에 세대수에 비해서는 거래량은 그런대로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아파트가 조금 오래되었기 때문에 많이 오르거나 그렇진 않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위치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가격 하락은 크게 있는 그런 아파트는 아닙니다. 증시세는 이억 구천 정도 합니다. 전월세 시세가 주변에 비해서는 저렴하다 보니까 좀 많이 거래되는 양을 보실 수 있고요. 전세 신규 시세 같은 경우에는 일억 팔천에서 이억 원인데요. 인테리어 유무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월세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제가 이렇게 대략적으로 보니까 조금 이거보다 높은 것들도 이천에 백만 원들도 있고 천에 구십만 원짜리도 있는데요. 대략적인 시세는 이천에 구십만 원입니다. 시세 및 갭 차이를 정리하면 매매 시세는 약 이억 구천만 원 선이고요. 전세가 일억 팔천에서 이억 원이고요. 전세 개보로는 일억에서 일억 천 정도 투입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시세 기준으로 월세 세팅 시 칠십 퍼센트 대출 가능할 때는 약 오천만 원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경매 낙찰 시에는 특히 이번 물건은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있다고는 하지만 특수관계일 가능성의 물건의 이력들을 유심히 보게 되면 저렴하게 낙찰받을 가능성이 있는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대중교통, 상권 이용, 초등학교의 거리, 무엇보다 주변 일자리가 풍부한 곳에 위치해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식으로 인해 주변 아파트에 비해 저렴한 아파트이기 때문에 전월세 수요와 저렴한 가격대를 찾는 수요가 존재하는 아파트입니다. 단점으로는 약 이십 년 가까이 되어가는 아파트라는 것과 주차장이 지상 주차장이라는 것입니다. 자기 투입 자금 없이도 충분히 전월세 가능한 물건이기 때문에 소액 투자 물건 찾는 분에게는 관심 가져봐야 할 것 같습니다. 평택 이안 아파트 경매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께서는 첫 번째 부동산에 의뢰를 해주시면 권리분석, 매수대리, 명도까지 한 번에 도와드리겠습니다. 본 물건 외 관심 있는 물건 또한 의뢰를 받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